네, 좀 급히 구독자분들께 전사생겼을 거예요. 근데 제가 지난주에도 시바이누 영상 찍어보면서 뭐라 그랬죠? 차트가 조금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재단이 직접 개입을 해서 가격 방어에 나선 것 같네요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 그거 아니에요. 방어 아니고 여러분 잘 들었어요. 얘네들 또다시 바이백 들어갈 겁니다. 또다시 바이백 들어갈 거고 이번에는 그 모든 물량을 통째로 소각시켜 버릴 거야. 저번하고 다른 게 이 소각이에요, 여러분들. 자, 그 뜻이 뭐죠? 재단이 직접 개입을 해가지고요. 시세를 억지로 끌어올릴 수 있는 가장 합법적인 방법이 정확히 buyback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시기 때 항상 보면요, 가장 많은 코인 졸부들이 태어난 시기에 정확히 바이백 소각이에요. 근데 말이 거창하지 buyback이란 게 되게 간단한 얘기입니다. 자, 얘도 들어갈 자리가 있고요. 들어갈 날짜란 게 존재하고 가장 중요한 거, 반드시 필이 빠져나와야만 하는 이 자리라는 게 존재래요, 여러분들. 절대 이 선을 넘겨서는 안 되는데, 자, 여러분들 정확히 딱 그 초입부에 서 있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 초입부에 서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 일단 영상 보신 것 자체가 우연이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저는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확실한 거 하나, 시드 싸움이 아니에요. 돈이 많고 적건에 대한 문제가 아니고 어느 타이밍에 어떻게 대응을 하냐, 딱 정확히 이 두 가지로 모든 게 판가름이 납니다. 시드 싸움 아닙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자, buyback도 규칙이라는 게 있지만 정확히 이거 하나를 꼭 체크한 다음에 그 다음 순서가 진입입니다. 여러분들 제발 좀 마음 급하게 먹지 마시고, 여러분들 이거 체크 안 하고 진입하잖아요. 여러분들이 무조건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제가 방송상에서 그것도 시바이누 바이백 앞두고 여러분들 이거 체크하세요라고 그냥 말하잖아요. 저 저번처럼 채널에 또다시 문제 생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진짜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예요. 자, 대신에 지켜야 될 거, 시바이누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게요. 시바이누에 대한 질문만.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 좀 배제해 주시고, 자, 일단 이분들 정확한 일정 공유해 드리면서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자, 어떤 걸 체크를 해야 되는지 이 모든 안전장치를 싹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고 나서 본인이 괜찮다 싶으면 그때 진입하시라고. 제발 뛰어들지 마시고, 자, 아래 번호를 시바라고 두 글자 보내줘도 되고요. 무료입니다. 자, 그리고 나 번호 외울 상황도 아니야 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댓글에다가 문자 보내기 링크 달아둘게요. 자, 그것만 클릭해도 저한테 그대로 문자 오게 세팅해놨습니다. 댓글에 보면 그 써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편하실 건데 여러분들 잘 보세요. 시바이누 재단이 직접 개입을 한다고요. 직접 개입을 하면요, 단순한 반등 수준으로는 끝나지 않습니다. buyback은 반등으로 끝났던 적이 없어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지금 맞이하고 있는 이 buyback이란 거 있죠. 자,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여러분들이 뼈저리게 느끼셔야 된다니까.
자, 보시면은 과거에도 이런 사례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바이백 이름부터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자, 실제 자료들을 그대로 추출한 내용들입니다. 자, 굉장히 많은 buyback과 소각 이슈들이 기존에도 있었다라는 거. 자, 재단이 대규모 소각을 발표를 하잖아요. 그럼 단기간에 거래량이 팡 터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최소한 그리고 buyback을 하는 재단들이 있죠. 자, 이러한 재단들은 최소한의 양심은 있는 거고, 자, 홀더에 대한 의견을 무시하지 않았다라는 건 증거 자료예요. 자, 그러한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장기적으로 가져가도 된다라는 다시 한번 필터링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으며, 지금 눈앞에 있는 바이백 소각 이 시기가 판도가 바뀌면서 흔히 말하는 어떤 게 태어나죠? 자, 코인 졸부가 태어나는 시기가 이 바이백 소각 시기예요. 자, 정확히 이 시기입니다. 그때를 잘 준비한 사람들은 인생이 바뀌고요, 여러분들. 자, 준비를 못한 사람들은 아쉽지만 도태될 뿐이란 거. 자, 정확히 지금 딱 그 초입 시기에 놓여져 있는 상태라고 여러분들이 딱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니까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니야. 자, 실제 재단 측 자료 제가 첨부를 해드릴게요. 보세요. 자, 좀 모자이크 가릴 건 좀 가렸는데, 제가 확보한 자료에 따르면요, 다 단순한 소각만 준비한 게 아니고 대형 거래소와 어떤 게 있죠? 협력설 흘러나오고 있고, 실제 특정 거래소하고 지갑으로 코인이 대량으로 이동하는 것까지 실제로 포착이 되었다는 겁니다. 자, 거기에 관련된 서류들인 거고, 이게 여러분들이 볼 땐 단순한 이체라고 생각을 할까요? 아니라니까요, 이게. 자, 지금 어느 지점, 자, 어떠한 지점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과거에 거래량이 폭발했던 패턴과 동일하다는, 자, 정확히 이 시점인 거고, 이거 우연 아닙니다, 여러분들. 내부에서는 뭔가 계속 준비 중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이런 장에서 여러분들이 제일로 무서운 게 뭔지 압니까? 자, 무조건 심리전. 자, 심리전이 가장 무서운 건데, 조금만 흔들었다가 뭐에 패닉 셀 그대로 옵니다. 자, 그 순간 여러분들 기회 놓치는 거고, 반대로 끝까지 버틴 사람들은 엄청난 결과값이 나오는 거고, 자, 재단이 개입을 하는 순간 이미 방향은 정해져 있다라고요. 자, 이미 방향은 정해져 있습니다. 문제는 누가 버티고 누가 안 버티냐의 차이를 가르는 거지. 근데 이번 시나리오도 마찬가지라고요. 자, 또 한 가지 지금 시장에서 흘러나온 얘기가 또 뭡니까? 뭐 글로벌 기업과 파트너십까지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만약에 진짜 사실이라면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니까요, 여러분들. 이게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야. 장기적 상승 구조를 띠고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바이백 소각했으면은 공급 줄고 수요 늘어나고 네트워크 영향까지 커진다면은 얘 어디까지 가겠습니까? 얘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솔직히 지금 가격대 있잖아요, 여러분. 나중에 보면 바닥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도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이 단기적 조정은 당연히 있을 거예요. 자, 어떻게 이게 이렇게만 올라? 자, 단기적 조정을 가면서 올라가겠지. 그죠? 그때 여러분들이 그냥 흔들려 버리시면요, 손실로 가는 거야. 이게 손실로. 그죠? 자, 이번 게임은 여러분들 무조건 버티는 게, 미리 준비하는 게 맞습니다. 자, 과거에도 늘 그랬어요. 이러한 강도 체크에 던졌던 사람들은 무조건 후회를 한다고요. 자, 끝까지 들고 왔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부러워하는 대상이 됐다고요. 자, 이번 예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자, 여러분들 깔끔하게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자, 재단 바이백 소각, 거래소 상장 가능성, 차트, 시그널, 파트너십, 루머까지 굉장히 많은 자료들 직접 첨부해서 보여드리면서 이번에 상승은 단순한 반등이 아니다라고만 여러분들 생각을 하십시오. 단순한 반등 아닙니다. 역사적 변고점이 될 수 있는 정확히 아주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자, 저는 이 모든 자료도 다 준비해 뒀습니다. 그리고 뭐 좀 혹시나 오늘 영상 처음 보신 분들 있죠. 자, 이분들한테 좀 전달할 내용이 있거든요. 잠시만요. 자, 이런 정보 여러분 굳이 영상을 찾아내서 받으시는 분들이 가장 느린 거고요. 원래 영상 찍기 전에 무조건 전 이 채팅방에다 올립니다. 이게 뭐냐면은 저 혼자 하는 방이에요. 저 혼자 말을 하는 방인데 여러분들이 볼 수는 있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갖고 제가 요놈 어떻게 하나 보는 것만으로도 정말로 많은 큰 도움 될 거예요. 자, 제가 실제로 들어가는 애들만 제가 메모장처럼 적어 놓는 거니까 영상 보신 분들, 나도 궁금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초대해드려. 뭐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요. 자, 여러분 충분히 잘할 수 있어요. 충분히 잘할 수 있고 안전하게 할 수 있고, 특히나 이런 장에서는 이런 정보를 알고도 가만히 있는 게 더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서 관심 가시는 분들이 있죠. 자, 무료로 그냥 알려드리는 거니까 문자 주십시오. 아래 제 번호 있죠. 문자 주시면 되고 우리 정상에서 한번 만납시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반드시 익절한다 코인부 장관이었습니다.